강원도 새마을회가 새마을회관을 장례식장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 반발에다 새마을회관 리모델링에 강원도 보조금이 쓰였기 때문인데요. 강원도와 춘천시, 장례식장 업체까지 서로 다른 입장을 밝히면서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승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새마을회관입니다. 그런데 출입문에 춘천시민 장례식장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내부도 장례식장으로 조성돼 있습니다. 강원도 새마을회가 수익 사업으로 장례식장 업체에 임대를 준 겁니다. 그런데 아직 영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임대 과정에 문제가 있다는 주민 민원을 접수받은 춘천시가 서류 보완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장례식장 업체는 사용 승인이 늦어지면서 막대한 손해가 생겼다는 입장입니다.
춘천시의 지연된 결정으로 투자금 회수가 불투명해졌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 고용한 선량한 직원들에게 임금 지불도 어려워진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대를 준 강원도 새마을회도 반발하고 있습니다.
건축법의 법령에도 없는 민원의 합의 내용을 조건으로 해가지고 이 보정 보완 요구서를 지금 저희한테 행정행위를 하고 있어요. 부당한 행정행위를.
하지만 인근 주민들은 장례식장 운영에 반대하며 경찰 고발에 나섰습니다.
그 승인을 받지 않고 무단으로 임의로 임대를 하였기 때문에 이것은 지방보조금법을 위반한 사항으로서 이에 대한 처벌을 구하기 위해서 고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불거진 건 강원도 새마을회가 강원도 보조금으로 새마을회관 리모델링을 진행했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 새마을회관을 임대할 때 강원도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 절차 없이 새마을회가 장례식장 업체에 임대를 한 겁니다. 강원도는 7억 원의 보조금 회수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보조금 회수 우려가 있다는 건 위법성이 있다는 걸로 결론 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승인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장례식장 업체는 강원도 새마을회와 춘천시 주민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승연입니다.